이야, 이거 실내 맞아? 이천이십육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내부 유출됐어요. 곡면 디스플레이에 이 느낌, 조명도 대박이고 기어 노브가 수정 같네. 진짜 새로 나올 거 맞습니다.
이건 예전 팰리세이드가 아님. 이건 예전 팰리세이드가 아니에요. 완전 다른 차 느낌입니다.
이야, 이 디스플레이 크기 보세요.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. 차가 실내를 다 먹었네. 이야, 이 디스플레이 크기 실화냐? 아.
영 이 열 공간이 진짜 넓어요. 아, 가족용 SUV 느낌 확 옵니다. 자.
오! 오! 아, 이죠. 소재감도 완전 달라졌어요. 오, 이러면 가격 오를 수밖에 없죠.
자, 이 실내 디자인 성공이다, 나이스, 과하다. 여러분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.